혹시 결혼한 자녀 집을 자주 찾아가면서도 왜 자꾸 마음이 불편하지 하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분명 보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안부가 궁금해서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방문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녀 부부가 미묘하게 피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면 어떠실까요?
내 자식 집인데 뭐가 문제야?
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다가 자녀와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고받게 된다면 정말 두렵지 않으신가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무엇 때문에 상황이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결혼한 자녀 집에 자주 가면 안 되는 진짜 이유 5가지와 그 대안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과연 어떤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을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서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우리가 결혼한 자녀의 집을 찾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 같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우리 자식 잘 지내나? 밥은 잘 먹나? 또 혹시 육아가 힘들지 않나?
이런 걱정이 들면 당연히 한 번씩 얼굴 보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빈도와 방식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너무 자주 가거나 사전에 연락 없이 갑작스레 방문하면 자녀 세대가 큰 부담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 결과 갈등이 생기고 심지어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까지 서먹해집니다. 여러분도 주변에서 이런 사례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결혼한 자녀에게도 독립된 생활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아야 해요. 오늘은 제가 결혼한 자녀 집에 자주 가면 안 되는 진짜 이유 5가지를 차근차근 풀어드릴 텐데요. 하지만 단순히 가지 말아라 라고 끝낼 생각은 없습니다. 왜 이런 갈등이 생기는지 살펴보고 나중에는 현실적인 해결 방안까지 함께 알아볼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5가지 포인트를 하나씩 짚어가며 왜 자주 방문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방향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의 독립성 침해입니다. 자녀가 결혼을 한다는 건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 독립적으로 생활을 시작한다는 뜻이죠. 독립이라는 말 자체가 부모와 떨어져서 자신의 삶을 꾸려간다는 의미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 부모 세대 때는 결혼하더라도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게 당연하다는 인식이 강했는데 시대가 바뀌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부부끼리의 생활을 존중받고 싶어 하죠. 그런데 부모가 자주 방문하면 자녀 부부의 독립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일 저녁에 부부끼리 오붓하게 보내려 했는데 갑자기 부모님이 찾아오신다. 부모 입장에선 반갑겠지만 자녀 입장에서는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자식이 뭘 모자라서 그런 거냐? 내가 가서 장도 봐주고 청소도 해주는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도움도 상대가 원할 때나 부탁했을 때 해주면 훨씬 고맙게 느껴지죠. 청하지 않은 도움은 때로는 간섭처럼 받아들여집니다. 결국 자녀가 아, 부모님이 우리가 알아서 할 수 있는 일까지 다 관여하려 드시는구나라는 인상을 받으면 독립심에 금이 가고 부모님을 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자녀 부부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도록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너희가 바쁠 것 같은데 우리가 뭘 해줄까?
라고 물어보고 자녀가 원하면 해주되 원하지 않는다면
그래, 언제든 필요하면 말해.
정도로 배려해 주는 거죠. 이렇게 한 발 물러서서 자녀 부부의 주도권을 존중해 주면 오히려 더 끈끈한 사이가 됩니다. 두 번째, 세대 차이로 인한 갈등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요즘 젊은 세대와 우리 세대는 생활 방식이 정말 달라요. 밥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 휴일을 보내는 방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때는 주말이면 일찍 일어나서 집안일부터 했는데 젊은 부부들은 주말엔 늦잠을 자며 휴식을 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부모님이
아침 일찍부터 가야지. 그래야 손주들 보는 시간도 길고 집안일도 도와줄 수 있지.
하고 방문하신다면 어떨까요? 자녀 입장에서는 주말 늦잠이라는 작은 행복이 깨져버리죠. 피곤하니까 얼굴에 부스스한 표정으로 맞이하게 될 테고요. 또 다른 예로 식사 문화도 다릅니다. 예전에는 집밥 위주로 삼시세끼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 부부들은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거나 일과가 늦게 끝나면 밤늦게 간단히 때우는 식으로 생활하기도 합니다. 부모님이 오셔서
어휴, 집에서 해 먹어야 건강한 거야. 왜 이렇게 배달만 시켜 먹니?
하시면 자녀 부부는 또 잔소리로 느낄 수 있어요. 이렇듯 세대 차이에서 오는 생활 패턴의 충돌이 계속 쌓이다 보면 갈등이 커집니다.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가장 단순하지만 확실한 방법은 방문 전 반드시 사전 연락하고 시간 합의를 하자는 겁니다. 자녀가
이번 주는 정말 바빠서 힘들겠어요. 다음 주에 오시는 게 어떨까요?
라든지
점심보다는 저녁 식사 때가 좋아요.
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끔 배려해 주세요. 이런 간단한 합의 절차만 거쳐도 세대 차이에서 오는 갈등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며느리와의 관계 악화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들과는 편하지만 며느리와는 조금 더 조심스럽고 어려워하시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어머니나 아버지가 자주 방문하시면 일단 며느리는 신경이 곤두서게 됩니다. 예를 들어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는데 시어머니가 뒤에서
이건 이렇게 해야 더 깨끗해. 이건 조금 더 불려서 닦아야 해.
라고 말하면 사실상 며느리에겐 잔소리로 들리기 쉽습니다. 또 아이 양육 문제에 대해서
너는 왜 이렇게 해? 우리 땐 이렇게 안 했어.
라고 한마디라도 하면 며느리는 내 육아 방식을 존중받지 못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게 누적되면 어때요? 며느리는 남편에게 하소연하고 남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결국 가족 간의 분위기가 갈수록 어색해지거나 며느리가 부모님을 기피하게 되죠. 그러면 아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틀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며느리와 아들을 자율적으로 두되 요청 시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부엌일도 며느리가 부탁할 때만 도와주고 육아 문제도 먼저 조언을 구할 때만 살짝 경험을 이야기해주는 정도가 좋아요. 또 중요한 건 내가 잔소리를 하기보다 상대방이 먼저 궁금해할 때만 대답한다는 자세입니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어머니, 요즘 아이가 너무 늦게 자서 걱정이에요. 어머니 때는 어떠셨어요?
라고 물으면 그때 자세히 알려주면 됩니다. 먼저 나서서
이건 이렇게 해야 해.
라고 말하지 말고 묻기 전에는 최대한 지켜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네 번째, 자녀 부부의 일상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 젊은 부부들은 맞벌이가 많은 편이죠. 직장에서 늘 바쁘게 일하고 주말엔 밀린 가사를 한다든지 운동을 하거나 잠깐이라도 여가를 즐기고 싶어 합니다. 사실 우리 부모 세대도 주말에 푹 쉬고 싶어지듯이 자녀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매주 혹은 두세 주에 한 번씩이라도 부모님이 방문해서 온종일 머무르게 되면 자녀 부부는 우리만의 시간을 잃게 되죠. 결혼해서 독립했다는 건 부부만의 생활 패턴이 확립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토요일 아침에 청소를 하고 오후에는 영화 한 편 보고 저녁엔 늦게까지 넷플릭스를 보면서 맥주 한 잔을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부모님이 오시면 계획이 전부 뒤엉켜 버립니다. 그러면 쌓인 피로가 풀리지 않고 부부끼리 즐길 시간도 빼앗긴 기분이 들죠. 자녀 부부가 마음속으로 부모님이 부담스러워 라고 느끼게 되면 점점 방문 횟수가 줄어들고 연락도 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부모님은
왜 연락이 없냐?
라고 서운해하시고 자녀들은
왜 자꾸 우리를 올가매지?
라고 느끼면서 점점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를 피하려면 방문 횟수를 조절하고 외부에서 만나는 방법을 자주 활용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일단 자녀 집에서 몇 시간씩 머무는 대신 주말 점심이나 저녁에
근처 맛집에서 식사할까?
하고 외부에서 만나보는 거죠. 손주가 보고 싶다면 놀이방이나 공원, 가까운 식당 같은 중립적인 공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도 충분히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건강한 가족 관계의 균형 파괴입니다. 가족 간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늘 한 집에 살지 않는 이상 서로 다른 생활권과 리듬이 있으니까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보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만났을 때 더 반갑고 즐겁죠. 그런데 자꾸 방문이 잦아지면 점차 그 거리가 무너집니다. 너무 빈번히 보면 서로의 단점만 더 잘 보이게 되고 갈등의 소지가 빈번하게 생깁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도
뭘 그렇게 부부끼리만 하려고 해?
나도 같이 있고 싶은데라는 섭섭함이 쌓일 수 있고, 자녀 입장에서는 결혼했는데도 독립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답답함이 쌓이죠. 결국 건강해야 할 가족 관계가 어느새 불균형 상태가 되고 맙니다. 만나기만 하면 왠지 모르게 말이 줄고 서로 눈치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요. 그래서 뭐든지 적당함이 중요하잖아요. 그럼 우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적절한 거리 유지, 방문 전 사전 약속, 상대를 인정하는 말투와 태도가 그 해답입니다. 회자되는 명언 중에
사랑은 거리에서도 더욱 깊어진다.
라는 말이 있죠. 너무 붙어 있으면 서로 상처받고 적당히 떨어져 있으면 그리움이 솟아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혼한 자녀의 가정은 이미 부모님과는 별개의 생활권을 이루고 있기에 지나치게 자주 찾아가는 것은 오히려 서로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녀와 우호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서로 부담 없이 교류할 수 있을까요? 아래 5가지 방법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언제나 초대받는 방문객이 되십시오. 자녀 부부가 먼저
시간이 되시면 오셔도 좋아요.
라고 권할 때 방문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가령 자녀가 새로 구입한 가전제품을 자랑하고 싶어 초대하거나 손주가 만든 그림을 보여주고 싶다고 부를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기꺼이 시간을 내 방문하시면 됩니다. 반면 그냥 궁금해서 왔다라는 이유로 불쑥 찾아가면 자녀 부부가 깜짝 놀라거나 일정을 조정하느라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언제나
불편하지 않을까?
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며 편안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 방문 주기를 적절히 조절해 주십시오. 자녀와 자주 보고 싶으시더라도 일주일에 여러 번 방문하는 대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기념일이나 명절 혹은 손주 생일 같은 특별한 이벤트에 맞춰 방문 일정을 잡으시면 더 반갑게 맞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손주가 보고 싶으실 때에는 자녀의 집이 아닌 집 근처의 공원이나 맛집에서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약속 장소를 바꾸어 보면 자녀 부부가 집안 정리나 식사 준비 때문에 부담을 느끼지 않아도 되어 더욱 편안해집니다. 셋째, 조언이나 충고는 자녀가 먼저 물어볼 때만 건네십시오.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가 어릴 적부터 손수 키워오며 쌓은 경험을 토대로 이런저런 가이드를 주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 부부는 그들만의 방식과 리듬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요즘에는 아이들 잠자리를 어떻게 관리하니? 일찍 재우고 빨리 일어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은 말이 부모님께는 사소한 관심일지 몰라도 자녀 입장에서는 생활 패턴을 간섭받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먼저 궁금해하거나 조언을 요청할 때 부드럽고 친절하게 경험담을 나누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넷째, 경제적인 지원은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선에서 하십시오. 부모님의 마음에는 자녀가 늘 걱정되고 조금이라도 경제적으로 뒷받침해주고 싶으실 겁니다. 그러나 자녀는 부모님의 지원이 커질수록 마음 한구석에 빚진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큰 금액을 건네주시며
나중에 너가 잘해서 갚아야 해.
라는 뉘앙스를 풍기면 자녀 부부도 심리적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고 꼭 도와주고 싶으시다면
생활이 많이 힘들진 않은지 궁금하구나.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라.
정도로 문을 열고 자녀가 거절한다면 억지로 강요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다섯째, 떨어져 있어도 자주 안부를 전하며 정서적 거리를 가깝게 유지하십시오. 물리적인 거리가 있어도 마음을 나누는 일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다만
왜 연락이 없니?
처럼 자녀에게 책임을 묻는 식의 말보다는
오늘 날씨가 참 좋더라. 너희는 어떻게 지내니?
라고 먼저 안부를 여쭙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주말에 아빠랑 근처 산책을 다녀왔는데 경치가 너무 좋았어. 너희도 기회 되면 한번 가보렴.
라는 일상 이야기를 전하면 자녀도 편안하게 답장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담 없이 나누는 소통이 쌓여야 부모와 자녀 사이가 자연스럽게 돈독해집니다. 결국 결혼한 자녀와 건강한 관계를 오래도록 유지하려면 적절한 거리 두기가 핵심입니다. 부모님 입장에서 자녀의 가정이 내 집처럼 편하게 느껴지더라도 이미 새로운 가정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존중하셔야 합니다. 서로가 편안하고 긍정적인 기분으로 만나는 시간이 쌓일 때 자녀가 먼저 부모님을 찾게 되고 자연스럽게 왕래도 늘어납니다. 그러니
지금 가면 괜찮을까?
라는 고민을 잠시 해보시는 습관을 들이시고 이 5가지 방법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녀와의 교류가 훨씬 따뜻하고 여유롭게 이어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결혼한 자녀 집에 자주 가면 왜 안 되느냐? 바로 자녀 부부도 그들만의 삶이 있고 우리 역시 그들을 존중하는 순간에 비로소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예 자식들과 멀어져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서로 보고 싶을 땐 만나되 균형점을 찾자는 이야기죠. 자식들 집에 방문하기 전에
이게 내 욕심은 아닐까? 혹시 아이들이 쉬고 싶어 하지는 않을까?
한 번만 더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철학자 칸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존중은 거리를 두는 순간 시작된다.
우리는 자녀가 성장해서 결혼했고 이제 자기만의 삶을 영위하고 있다는 걸 존중해야 합니다. 그 존중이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를 더 안정적이고 더 끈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결혼한 자녀 집에 방문했다가 비슷한 갈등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내가 경험했던 좋은 해결책이 있다면 어떤 방법이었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더 큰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만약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 자녀와 부모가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함께 웃는 날이 더 많아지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